안녕하세요. 노윤정 약사입니다. 오늘은 혈중 중성지방을 낮추는 데 효과적인 오메가3의 섭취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메가3는 아마인유, 들기름, 호두처럼 식물 유래의 알파 리놀레익산과 EPA, DHA의 생선 유래의 성분으로 나뉘는데요. 이 중에서 대규모 인체 적용 시험으로 혈중 중성지방 감소 효과가 입증된 것은 생선 유래의 EPA 및 DHA 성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메가3를 이야기한다고 하면 보통 이 EPA와 DHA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현재 이 EPA와 DHA를 주성분으로 하는 오메가3는 혈중 중성지방 감소 목적으로 치료용 의약품 그리고 건강기능식품 두 가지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식물 유래의 그 오메가3인 알파 리놀레익산, 줄여서 ALA라고 하는 것은 역시 몸에서 EPA 및 DHA로 전환이 되지만 그 전환율이 0.2에서 8%로 아주 좀 높지 않게 알려져 있어서요. 혈중 중성지방 감소 면에서는 아주 효과적인 성분으로 보진 않아요. 물론 이 성분이 그 세포막의 유동성을 높여주기 때문에 세포의 이제 기능 향상이라거나 여러 대사에 도움을 줄 수는 있습니다. 결론부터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요, 혈중 중성 지질을 낮추기 위한 목적으로 오메가3를 섭취하신다라고 하는 분들은 건강검진에서 이 중성지방이 150에서 199로 나오신 분들은 하루 1g, 그리고 200에서 499로 나오신 분들은 하루 2g 정도 섭취하는 것을 권하해 드리고요. 500 이상 넘게 매우 높게 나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치료 방법을 다시 결정하시는 것을 권장드려요. 물론 이 200에서 499인 분들도 다른 질환을 함께 앓고 계시다라면 병원에 가시는 걸 우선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오메가3가 중성 지방을 낮출 수 있긴 하지만 매우 높은 단계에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메가3 하나만으로 중성 지방이 낮아지는 데에 한계가 있기 때문이에요. 건강기능식품 같은 경우는 EPA 및 DHA의 그 총합으로서 하루에 0.5에서 2g, 즉 500ml에서 2000mg까지 사용할 수 있도록 허가가 되어 있고요. 치료용으로 활용하는 오메가3 같은 경우에는 오메가3로서 치료 초기 용량으로는 2g, 그리고 필요시 최대 4g까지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의약품 같은 경우는 EPA 및 DHA가 아닌 오메가3 자체의 용량으로 이야기를 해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똑같이 EPA와 DHA의 합으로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치료용으로 쓰이는 오메가3는 오메가3 1g 안에 EPA가 460mg 그리고 DHA가 380mg 들어있습니다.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 오메가3라고 하는 거에는 EPA와 DHA 말고 뭐 DPA 등 다른 성분들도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오메가3 하루 섭취량인 2g에서 4g으로 변형을 하게 되면 EPA 및 DHA 합으로서는 하루에 최소 1680에서 3360mg까지 치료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의약품에서 허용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건강기능식품의 EPA 및 DHA 섭취량인 2g, 즉 2000mg을 훌쩍 뛰어넘는 용량인데요. 그러면 내가 그냥 자가치료 목적으로 중성지질이 내가 매우 높게 나왔을 때에는 지금 말씀드렸던 치료 용량으로 복용을 해도 될까? 섭취를 해도 될까? 이거를 고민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거 정말 추천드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정도 수치는 오메가3 단독 복용으로는 낮아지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500 이상이 넘는 매우 높음의 그 고중성지방 혈증 같은 경우에는 뭐 비율이 아주 높진 않지만 급성 췌장염을 일으킬 가능성도 있고요. 그리고 뭐 지방간 문제라던가 다른 뭐 혈압이나 혈당 부분까지 같이 검토해야 될 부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병원에 방문해서 치료를 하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흔한 사례는 아니지만 가끔 이제 오메가3 먹다가 뭐 LDL 수치 올라갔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것도 일반적인 2g 단위에선 고민할 필요가 없는데 치료 목적으로서 4g 가까이 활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오메가3가 중성지방을 낮추는 과정도 있지만 이 과정에서 이 LDL의 대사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 LDL이 높아지는 경향이 생길 수가 있대요. 특히 이 중성지방 감소 비율이 매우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문가의 좀 관리 감독이 필요하다 보니까 이럴 경우에는 우선 권장드리지는 않아요. 좀 다시 한번 표로 정리를 해볼게요. 이제 이상 지질 혈증의 진단 기준에 따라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150이 안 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정상 범위에 속하시는 거고요. 150에서 199인 분들은 이제 경계 단계, 그리고 200에서 499인 분들은 높음, 그리고 500 이상은 매우 높음으로 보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미국 심장협회에서는 오메가3 섭취량을 이렇게 추천을 하고 있어요. 아까 치료 목적으로 2g을 사용하는 것도 바로 이 매우 높은 단계 치료를 활용하는 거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면 정리를 해볼까요? 이제 오메가3는 혈중 중성지질 낮추는 데 있어서 이제 과학적으로 굉장히 입증된 원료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건강검진에서 150이 넘고 199 정도 나온 분들 같은 경우는 하루 1g 정도 섭취를 권해드렸고요.
뭐 200에서 499 요 안에 분들 같은 경우는 2g 섭취를 하면서 생활습관 관리도 같이 하시게 되면은 우리가 보다 안정적으로 혈중 중성 지질을 낮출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500 이상이 넘을 정도로 너무 높게 나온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메가3 용량을 높여서 낮추는 과정에서 이 LDL 수치라던가 아니면 기타 다른 곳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도 있다 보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병원에서 전문가와 함께 치료하시는 것을 권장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여러분들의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노약사는 언제나 여러분의 신나고 활기찬 삶에 도움이 되는 건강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